아, 저 바로 가야겠다. 이거 뭔가 싸움 길어질 것 같아. 와 헤이노 궁인데 이거 막 들어오네. 나이스 이거 상대가 던졌다. 어 싸움 길어질까봐 왔는데 오길 잘했다. 갈만한데. 싸움 열어주나 나이스. 오케이. 이거 폼 바꿨을 때 나이스. 얘나가 듀얼 폼으로 바꿨을 때 그때 피해 면역 없으니까 그때 죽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약간 스택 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강평 스택 쌓아놓는 거. 아나 궁이 없는데.

이거 뭐 머니까 그냥 오백도 먹어야겠다. 얘나가 어, 딱 그냥 얘나 저 게이지 끝날 때 나이스 왜냐면 무사지가 궁술 때 뭐야 무적 거의 반무적이잖아 얘네 제어 불가 상태고 피해량이 감소하니까.

哦，怎么？ 일단 밀었고 동선 위로 짜면서 다시 용 먹으면 될것 같아 아 차라리 이거 아래 한 라인 더 밀어서 성장한 다음에 전송진 타야겠다 어차피 위에 먹으려면 아래 만들어야 되니까 아, 원래 위에 탈라 했는데 싸움 열렸으니까 음. 잘 컸으니까 사이드 한개 맡아서 계속 운영하는 게 낫겠다. 뭐 예나가 쫄러가면 다른 라인이 인원이 비니깐 다른 라인 밀면 돼. 밀었으니까 다시 탑 정리하고 라인은 계속 순환 시켜줘야 되니까. 이런 미드나 탑 아. 아, 비들을 정의 안 했다라. 이건 변인데 The Overlord and Tyrant have been enhanced. Cannons moving out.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 이거 어째 뭐 대체해봤자 뭐할거 없을 것 같으니까 다크 먹고 스노브 굴리고 어얘나 무리했다 오케이. 동선 위로 올라가면서 쭉 쿨켄 먹어주고 한 미드 풀어야겠다. 왜냐면 이거 사이드랑 라인 맞출라면 미드 푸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. 이러면 사이드랑 라인 맞잖아. 그치. 아 라인 맞네 라인. 야 근데 왜다 여기 있는 걸까?

Nice. Double kill. Victory. My path is that of the peerless.